대법원 이천이십오년 칠월 십칠일 선고 이공이오 도 구칠팔 판결. 사건명 절도, 인정된 죄명 재물손괴, 횡령. 일. 재물손괴죄의 성립요건 및 영득죄와의 구별. 다른 사람의 소유물을 본래의 용법에 따라 무단으로 사용, 수익하는 행위가 재물손괴죄에 해당하는지 여부. 소극. 재물손괴죄, 형법 제삼백육십육 조. 재물손괴죄는 다른 사람의 재물을 손괴 또는 은닉하거나 그 밖의 방법으로 그 효용을 해한 경우에 성립하는 범죄로, 행위자에게 다른 사람의 재물을 자기 소유물처럼 그 경제적 용법에 따라 이용, 처분할 의사, 불법 영득 의사, 의사가 없다는 점에서 절도, 강도, 사기, 공갈, 횡령 등 영득죄와 구별된다. 다른 사람의 소유물을 본래의 용법에 따라 무단으로 사용, 수익하는 행위는 소유자를 배제한 채 물건의 이용 가치를 영득하는 것이고, 그 때문에 소유자가 물건의 효용을 누리지 못하게 되었더라도 효용 자체가 침해된 것이 아니므로 재물손괴죄에 해당하지 않는다. 이. 횡령죄의 구성요건 중 보관의 의미. 위탁관계에 의하여 재물을 점유하는 것. 횡령죄의 성립에 필요한 법률상 또는 사실상의 위탁 신임 관계는 횡령죄로 보호할 만한 가치 있는 신임에 의한 것으로 한정되는지 여부, 적극 및 이러한 위탁관계가 있는지 판단하는 기준. 횡령죄에서 보관이란 위탁관계에 의하여 재물을 점유한 것을 뜻하므로 횡령죄가 성립하기 위하여는 재물의 보관자와 재물의 소유자 또는 기타의 본권자, 소유자 사이에 법률상 또는 사실상의 위탁신임 관계가 존재하여야 한다. 이러한 위탁신임 관계는 사용대차, 임대차, 위임 등의 계약에 의하여서뿐만 아니라 사무관리, 관습, 조리, 신의칙 등에 의해서도 성립될 수 있으나 횡령죄의 본질이 신임관계에 기초하여 위탁된 타인의 물건을 위법하게 영득하는 데 있음에 비추어 볼 때 위탁신임 관계는 횡령죄로 보호할 만한 가치 있는 신임에 의한 것으로 한정함이 타당하다.
위탁관계가 있는지는 재물의 보관자와 소유자 사이의 관계, 재물을 보관하게 된 경위 등에 비추어 볼 때 보관자에게 재물의 보관 상태를 그대로 유지해야 할 의무를 부과하여 그 보관 상태를 형사법적으로 보호할 필요가 있는지 등을 고려하여 규범적으로 판단해야 한다. 삼. 피고인이 피해자 갑이 다른 사람과 공동 소유하는 토지에 권한 없이 사과나무 등 과수를 식재하고 이천이십일 년 시월경 및 이천이십이 년 시월경 두 차례에 걸쳐 사과를 수취하여 사과나무를 손괴하거나 사과를 횡령하였다는 내용으로 기소된 사안에서 사과나무의 천연 과실인 사과를 수취하는 것은 원물인 사과나무를 본래의 용법에 따라 사용하는 것이므로 사과나무의 효용 자체를 침해한다고 볼 수 없고 사과나무를 점유하는 피고인과 갑 사이에 횡령죄로 보호할 만한 가치 있는 위탁신임 관계가 형성되어 피고인에게 사과나무의 과실인 사과를 갑을 위하여 그대로 보관, 유지해야 할 의무가 있다고 보기 어렵다는 등의 이유로 사과나무에 대한 재물손괴죄와 사과에 대한 횡령죄가 모두 성립하지 않는다고 한 사례.